김수현 씨와 조보아 씨의 사주궁합을 한번 보자면 김수현 씨는 지지에 같은 신금 뿌리가 없습니다. 근데 조보아 씨는 신금의 뿌리가 되어, 되어주는 이 월간의 월지에 신금을 강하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김수현 씨의 뿌리가 되어주고, 조보아 씨는 갑목인데 지지에 이 뿌리가 없습니다. 그런데 김수현 씨가 월주에 이 갑인으로 강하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갑목의 뿌리가 되어주죠. 그래서 이 두 분들은 서로 윈윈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사주 구조다 이렇게 보여지고, 어, 김수현 씨도 이 월주가 상당히 좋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배우자 복이 많다 이렇게 보여지고요. 조보아 씨도 어, 여기 이 편관이 나를 극하는 게 아니라 금생수로 돌려서 간인상생으로 도와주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조보아 씨도 남편 복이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. 그리고 특히 조보아 씨는 어, 사불신이라고 하는 식신, 그리고 정관, 정재, 정인 이 모든 걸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성품이 상당히 반듯한 그런 그 인품으로 보여집니다. 그래서 아내복 있는 김수현 씨와 남편복이 있는 조보아 씨, 그래서 궁합이 상당히 잘 맞는다 이렇게 보여지고, 김수현 씨한테 없는 물이 조보아 씨가 신자합으로 해서 물을 많이 가지고 있죠. 그래서 이렇게 도와줄 수가 있고, 또 김보아 씨에게는 조금 재성, 이 미터가 조금 음, 작은 그런 그 재성 그릇에 해당이 되는데 김수현 씨한테 큰 흙이 있기 때문에 도와주고, 그래서 이 두 분 궁합은 상당히 이 삼주 안에서도 상당히 좋은.